저는 개인적으로 영상 일을 하는 영상 감독인데 한 3년 전부터 일이 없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런 순간들이 굉장히 힘들었었고 당황스러웠고 생계 유지를 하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 제 꿈은 영화 감독이 되는 건데 그런 기회는 점점 멀어지는 것 같고 걱정이 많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건 뭘까 했을 때 성경책을 펴는 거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뭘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성령님은 제게 성경을 읽으라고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사실 쉽진 않았어요. 성경 레위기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게 전혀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게 맞나? 다시 교회 큐티를 그냥 하지 말고 개인 큐티를 해야 되나? 이런 마음도 들었는데 일단은 그건 내 개인적인 생각일 수 있으니 믿고 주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일단 계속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큐티를 계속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성령님이 정말 저를 가르쳐 주시는 놀라운 체험을 했습니다. 이게 정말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제 삶이 이 큐티를 통해 많이 바뀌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제 삶의 단점과 나의 죄와 나의 부끄러움과 그 간증들을 저희 목장방에 나누기 시작하면서 정말 많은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우린 병자이기 때문에 서로 솔직하게 우리가 부족하다는 걸 인정하고 말씀 안에서 이제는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 교회 큐티를 통해서 가장 크게 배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희가 서로의 허물과 내면의 모든 아픔과 트라우마와 짐과 죄들을 공유하면서부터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우리 교회에서 큐티를 하면서 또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너무나 신기하게 가족 큐티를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족에서 큐티를 하면서 저희 딸 혜원이가 정말 좋은 아이로 성장하고 있는 게 느껴지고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인 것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은 부모가 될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땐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사는 부모로, 그리고 서로가 사랑하는 부모가 되는 게 가장 큰 가정교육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공동체가 있다는 사실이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영상 일을 하다 보니 세상의 일을 많이 접하고 세상 사람들을 많이 접하는데 정말 유혹도 많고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저는 최대한 노력을 하면서 전도를 하려고 하는데 그게 또 생각보다 쉽지 않기 때문에 나름 저는 좌절할 때도 있고 낙심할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저희가 공동체로서 함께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주님의 교회를 완성시키는 것을 원하시기 때문에 저도 예상치 못하게 지금은 수요 예배, 주일 예배, 저희가 매일 하고 있는 큐티, 그런 간증의 시간, 이 모든 것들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공동체 안에서 주님의 말씀과 큐티로 함께 성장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합니다. 우리 옥수동 루터교회 사랑합니다. 화이팅!